안녕하세요 여러분, 안전화 서당개입니다. 이번엔 세몽나이스의 스테디셀러의 버전 투 바이퍼 시리즈 중에 육 인치 바이퍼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새롭게 black and yellow 디자인으로 런칭하게 된 육 바이퍼입니다. 딱 봐도 아주 전천후 안전화처럼 보이시죠? TPR 소재로 마감되어 튼튼하고 늠름해 보입니다. 오늘은 야외에서 이 아이가 생긴 것처럼 터프한 실험들을 해볼 생각이니 영상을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발목 부분 쿠션은 부드럽게 여러분의 발목을 감싸줄 것 같이 퐁신퐁신해 보이네요. 물론 고어텍스 원단으로 완벽 방수는 기본이겠죠? 자, 여러분의 발목을 보호하고 있는 덧대어져 있는 요게 이제 TPR 소재인데요. 아무리 칼로 긁어도 긁히지 않습니다. 이게 새로 심을 갈아 끼운 아주 날카로운 칼이거든요. 절대 기스도 안 나죠? 이야, 이야, 이야. 우와, 깨끗합니다. 자, 이런 메쉬 같은 경우나, 어, 가죽은 이런 식으로 바로 줄이 가죠. 티피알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뾰족한 게 와서 찔러도 여러분의 발목을 지켜주겠죠. 가죽만 뚫리고요. 식스 바이퍼는 쇠 토캡이기 때문에 짐작업용으로 알맞기 때문에 토캡이 굉장히 더 세거든요. 와우. 핀이 빠져버렸어요. 대단합니다. 진짜 안 뚫립니다. 랜드로버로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퍼 outsole은 두툼한 다목적 outsole 비에스 공팔을 사용합니다. 여러분, 못 여러 개 위에 올라가는 것보다 한두 개가 더 잘 뚫리시는 거 아시죠? 그렇지만 절대 꿈쩍도 않는 바이퍼입니다. 역시 케이씨에스 안전인증을 받은 안전화답네요. 전천후 안전화 식스 바이퍼는 현재 세몽나이스 자사몰과 쿠팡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 안전화 전문기업 세몽나이스.